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위패스에서 공인중개사 부동산 세법 강의를 담당하게 된 세무사 백승삼이라고 합니다. 네, 소개드린 바와 같이 저는 현재 실무에서 열심히 제 일을 하면서 살고 있고요. 어쨌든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까 이 부동산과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는 부분이 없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이 부동산 관련 업무는 중개사님들 소개로 들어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 공인중개사와 세무사는 굉장히 가까운 직업군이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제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요 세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, 우선은 부동산 세법 같은 경우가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16문제가 나오죠. 공시법과 같이. 그래서 이 중요도에 대해서 좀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해 주시는 수험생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. 그런데 세무사로서 이 부동산 세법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설파해 보자면은, 첫 번째로 실무적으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제가 실무를 해보면서 느끼는 부분은, 납세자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보통은 내가 파는 이 건물에, 내가 파는 토지의 양도세가 얼마나 나오냐, 1세대 1주택 비과세 받을 수 있냐, 보통은 이런 문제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요즘의 납세자들은 대부분 인터넷이 워낙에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뭔지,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뭔지 이런 지식들을 기본적으로 다 탑재하고 오세요. 그래서 다른 고객층들보다 조금 더 지식이 있는 분들이다. 그래서 중개사를 하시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무지하시면은 실무를 하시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네, 이런 실무적 부분은 차치하고 결과적으로 시험에 붙을 수 있냐 없냐가 제일 중요한 문제겠죠. 어쨌든 지금 나오는 세목만 보면은 6개의 세목이 나와요. 이따가 설명드릴 거지만 6개의 세목에 비해서 문제는 16문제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이걸 좀 부담스러워 하신 경우가 많단 말이죠. 그런데 지금 좀 말씀드리자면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. 생각보다 6세목이 내용이 그렇게 절대적으로 많지 않고요. 제가 해드리는 강의 잘 보시면서 복습 충분히 하시면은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점수는 다 확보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각설하고 강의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, 요거 설명드리기 전에 이론을 좀 먼저 설명드리자면은, 이론 설명을 좀 들으셔야지 이 내용이 와닿으실 거예요. 부동산 관련 세금은 세 단계에서 발생합니다. 첫 번째로는 취득 단계입니다. 이 취득 단계는 좀 말이 어렵죠. 내가 부동산을 사거나 아니면 누구한테 받았을 때, 아니면 부동산을 내가 만들었을 때, 그때 나한테 부동산이 생기죠? 그걸 취득이라고 합니다. 두 번째는 보유라고 하고요. 보유 단계. 세 번째, 양도 단계 혹은 매각 단계, 뭐 처분 단계 이렇게도 부르는데 양도 단계라고 부르겠습니다. 첫 번째 취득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세금은 취득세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등록면허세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부분 조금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. 취득세는 취득이라는 행위에 대해서 과세하는 세금이에요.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 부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등록면허세. 이거는 우리가 부동산 사고 뭐 등기나 등록 등을 할 때 발생하는 세금인데, 일반적으로 저당권 설정할 때 그때 등록면허세 많이 나오고, 그리고 공인중개사 시험 합격하시고 협회에 등록하시잖아요. 그때도 등록면허세가 과세가 됩니다. 그리고 부가적으로 이제 부가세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. 여기서 말하는 부가세는 우리 물건 살 때 뭐 10%씩 더 나오는 부가가치세 말하는 게 아니고 이런 세금에 부과되는 세금이라고 해서 부가세라고 해요. 농어촌 특별세. 뭐 디테일하게 설명드리진 않을게요. 뭐 부가세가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농특세라고 이제 말하겠습니다. 이건요, 농특세. 그 다음에 지방교육세, 이것도 줄여서 지교세라고 쓰겠습니다. 그리고 부가가치세가 있죠. 이 정도가 과세가 되고, 우리 수업 목적상은 이 두 가지 취득 단계에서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로 보유 단계에서 발생하는 세금은 재산세랑 종합부동산세, 종부세라고 쓰겠습니다. 종부세 정도가 있겠고요. 이 재산세는 갖고 있는 재산에 대해서 과세하는 세금이에요. 매년 6월 1일마다 과세가 되는 세금이고요. 과세 물건별로, 그러니까 그 재산별로 과세가 되는 세금이에요. 두 번째 종부세는 재산세랑 굉장히 성격은 비슷한데, 요거는 재산을 갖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해서 갖고 있는 재산, 토지랑 주택에 대해서 한 번에 과세하는 그런 세금이고요. 추가적으로 여기도 부가세가 붙습니다. 부가가치세 말고 부과되는 세금, 농특세랑 지방교육세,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부가가치세가 발생할 수 있고요. 하나 또 빼먹은 게 있는데, 부동산 임대하시는 분들, 임대소득이 발생하죠. 그런 분들은 종합소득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시험에 나오는 부분, 요렇게, 요렇게, 이렇게 세 부분입니다. 중요도는 좀 이따 설명드리고, 마지막 양도 단계, 대망의 양도소득세예요.
요 양도소득세는 우리 시험에서 가장 <laughs> 중요하면서 실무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어렵습니다. 어렵고 내용도 많고요. 문제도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양도소득세가 뭐냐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, 내가 어디서 부동산을 사왔습니다. 뭐 주택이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. 주택을 사왔는데 이걸 나중에 팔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 팔 때 파는 값을 양도가액이라고 해요. 그리고 내가 이 주택을 뭐 받았을 수도 있고 사왔을 수도 있어요. 뭐 편의상 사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그때 사온 값을 취득가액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양도가에서 취득가를 뺀 값이 있다. 요걸 남는 값이라고 합니다. 남는 값이라고는 안 하고요. 편의상 남는 값이라고 부를게요. 요거를 양도차익이라고 합니다. 요 양도차익에 대해서 과세하는 세금이 양도소득세입니다. 네, 지금 뭐 러프하게 이 정도로 다뤄봤고요. 결과적으로 이걸 알아서 뭐하냐, 뭐 이걸 설명드린 이유는 제 강의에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구조를 짜가지고 구조에 대해서 먼저 뼈대를 잡아두신 다음에 그 안을 이제 빼곡하게 채우셔야 돼요. 그래서 취득 단계 하면 어떤 세금인지 바로 딱 나오고, 보유 단계 하면 어떤 세금인지 딱 나오고, 양도 단계 하면 어떤 세금인지 딱 머릿속에 나오는 그런 구조를 다 만들어 두셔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. 그럼 지울게요. 세금 종류가 굉장히 많았는데 사실은 이것보다 더 많습니다. 부동산 관련 세금만 해도요. 지금 설명드리지 않은 부분도 좀 있어요. 네, 근데 우리 시험에서 중요하게 볼 부분은 6개입니다. 취득세, 등록면허세, 재산세, 종부세, 종합소득세, 그리고 양도소득세. 이렇게 6개의 세목에 대해서 시험을 본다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, 추가적으로 총론이 있습니다. 조세총론. 순서 좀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조세총론, 두 번째로 국세냐 지방세냐가 있어요. 국세가 먼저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지방세가 먼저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지방세냐 국세냐의 차이가 있습니다. 우리 시험에서 이 지방세는 처음에 취득세, 등록면허세, 그리고 재산세, 이렇게가 지방세고요. 국세는 종합부동산세, 양도소득세, 그리고 종합소득세 이렇게 있습니다. 이 구분은 누가 세금을 걷냐의 차이에 따라서 구분이 돼요.
그래서 요 지방세의 경우에는 과세권자, 세금을 걷는 사람이 지방자치단체입니다. 뭐 도가 될 수도 있고 시가 될 수도 있고 구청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국세는 세금을 걷는 사람이 국가다. 세무서가 되는 겁니다. 관할 세무서가 되는 거고요. 뭐 구분은 이렇게 되고, 이 조세 총론 파트가 있어요. 총론 파트는 기본적으로 뭐 조세 전반에 대한 내용. 그래서 전반적인, 앞서 설명드린 전반적인 조세의 내용들이 여기 조세 총론에 들어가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국세기본법이라는 되게 어려운 법이 있습니다. 국기라고 쓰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국세기본법이랑 굉장히 비슷한 지방세법에서 통용되는 지방세기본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조세 총론에 들어가는 파트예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조세 전반의 내용이라는 것은 앞서 설명드렸잖아요. 뭐 취득 단계, 보유 단계, 매각 단계에서 어떤 세금이 있다를 조금 더 심화해서 설명드린 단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국세기본법, 지방세기본법은 국세나 지방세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어요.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해서 좀 쉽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, 저는 사실 세무사 준비할 때 이 부분이 되게 어려웠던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절대 쉽게 생각해 주시면 안 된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요. 여기 조세 총론 파트에서 한 문제에서 두 문제 나와요. 많진 않죠. 그런데 어쨌든 조세 전반의 내용이 깔려 있고 여기에서 나온 개념들이 뒤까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조건 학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두 번째 지방세 파트에서는 이 취득세가 두 문제에서 뭐 많게는 세 문제 나올 수 있고요. 등록면허세는 보통 한 문제 나오는 걸로 판단이 되는데 많으면 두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등록면허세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쉽습니다. 이 부분은 사실은 거저준다고 봐도 될 정도예요. 그래서 등록면허세는 이 분량에 비해서 이 정도 나오는 건 굉장히 이점이 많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 재산세, 요것도 두 문제에서 뭐 많으면 세 문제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종부세, 요것도 한 문제에서 두 문제 나옵니다. 양도세가 좀 문제인데 이게 보통 다섯 문제 나와요. 보통 다섯 문제 나오고 좀 많으면 다섯 문제를 넘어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 종합소득세 한 문제 정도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사실은 많지 않아요. 요거는 거의 임대에 대한 부분이 주예요. 그래서 그렇게 학습하실 내용이 많지 않고 기본적인 것들만 좀 배워두시면 문제 푸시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순서대로 우리 강의도 진행이 될 거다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강의는 10회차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선은 요 순서대로 해서 문제풀이랑 기본 강의를 같이 병행할 겁니다.
일단은 파트가 끝날 때마다 문제풀이를 한 번에 할 거고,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이 이론을 바로 문제에 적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 경우에는 이론 바로 다음에 문제풀이가 나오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기출은 제가 자주 빈출되는 것들이랑 그리고 제 예상에 다시 기출될 걸로 예상되는 것들, 그런 걸 위주로 뽑아봤고요. 그리고 세법 공부하시는데 좀 중점을 둬야 될 부분을 설명드리자면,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구조를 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구조화. 지금 설명드린 구조는 굉장히 일부예요. 하시면서 과세 요건에 대한 구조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세목별로 갖고 있는 그런 구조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구조를 먼저 최우선으로 파악하고 머릿속에 집어넣은 다음에 거기를 암기로 채우시는 게 중요합니다. 제 경험상 세법은 이 휘발성이 굉장히 높은 과목이었어요. 그래서 반복적인 학습이 되지 않으면은 합격하시는데 필요한 점수를 따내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뭐 구조화가 중요하다, 반복적인 학습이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결국에는 사실 저희한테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강의는 또 생각보다 컴팩트할 겁니다. 그러면서 중요하게 가져가야 되는 부분은 다 강의 속에 챙겨 두었으니까 그 부분만 학습하셔도 합격하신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. 강의는 7, 8월에 두 달에 걸쳐서 진행될 예정이고요. 그때 저랑 같이 즐겁게 세법 학습하시면서 시험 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여러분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하시기로 마음먹으신 거 굉장히 잘 선택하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 자격증은 시간을 쏟아가면서 취득할 가치가 있는 자격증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열심히 하셔서 꼭 원하시는 바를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럼 강의 시작할 때 다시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승삼 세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